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은 창 한 가지 보여드립니다. 맑다 못해 굉장히 창백한 다육이가 하나 보이네요. 이 다육은 맥라이징 금으로 드린 아주 아주 제가 초창기부터 많이 오래도록 키워왔던 맥라이징인데요. 모주가 금이었던 아주 아주 예쁜 맥라이징입니다. 아우, 색감이 어쩜 이렇게 표현하기가 이게 카메라로 잘 휴대폰 영상으로 잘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거의 막 벌거벗다시피 한 그런 누드빛? 그런 살구색? 그렇게까지 느껴지는 약간 추워 보이는 <laughs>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표현을 해보고요. 정말 맑고 예쁜 맥라이징입니다. 맥라이징이 제가 또 다른 맥라이징이 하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이제 9cm 화분에서 엄청 크게 자라서 분갈이가 필요로 하는 그런 예쁜 맥라이징인데요. 요런 타입이 맥라이징의 굉장히 표준 얼굴이라고 기준이 되는 그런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요 아이는 또 모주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저 구석에 있어서 모주가 아직 색감은 붉게 이렇게 물들인 건 아닌데요. 요 아이는 정말 색감이 아주 적포도주색처럼 검붉은 색감을 내는 아주 예쁜 타입의 맥라이징입니다. 이렇게 자구 달린 거 떼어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이렇게 자리 잡고 큰 것이 요 아이입니다. 색감이 어쩜 이렇게 진한 검붉은 색감이 멋질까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그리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맑은 빛깔의 맥라이징, 이렇게 맥라이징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보여드리면서 초창기 때 굉장히 고급진 다육이었던 창 맥라이징을 소개해 드려 봅니다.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